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오늘 비상계엄 세 번째 이야기예요. 이천십육 년에 이어서 팔 년 만에 또다시 탄핵 정국이라는 대격변을 불러온 이 윤석열 정권의 비상계엄에 대해 아직까지도 이런저런 말들이 오가고 있으며 본 계시탐정 또한 이래저래 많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계엄령이 실시된 이유는 뭐 다양하겠지만 윤석열 및 뉴월드 음모 세력들의 이해관계나 기타 사유들을 종합해보자 하면 윤석열의 최후 발악 및 간신들의 농간질일 수가 있고, 반뉴월드 성향의 트럼프 재선을 앞두고 위기감이 고조된 음모 세력들의 트럼프 집권 대비 사전 작업 차원에서, 혹은 윤석열에서 한동훈으로 선수 교체 목적으로 탄핵 국면을 조성하는 것, 이런 이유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만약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도 받아들여져서 윤석열의 파면으로 이어진다면 보수 우파에 대한 심판 목적의 이벤트일 수도 있겠네. 음. 계엄령이 실패한 원인에 대해서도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군 장악 및 내부 통제 실패, 미숙한 작전 진행, 또 명분이 없고 전술 전략이 부재하고 사전 작업도 미흡했다. 계엄 당일에 지지 시위가 없이 반대 시위만 일어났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인사들은 뭐 사전에 미리 급습해가지고 이제 구금한다든지, 아니면 국회를 봉쇄하려면 제대로 대병력을 투입해가지고 정말 철통같이 막는다든지, 혹은 전반사, 아니, 자꾸, 자꾸 전반사란다. 전광훈을 비롯해서 이 태극기 집회 지도부 측에 미리 첩보를 흘려가지고 계엄 당일날 국회의사당 주변에서 대대적인 지지 시위를 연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었어야 될 텐데 그런 건 개뿔도 없이 전술적으로나 전략적으로나 혹은 정치적으로나 어설프기 짝이 없는 비상계엄이었습니다. 보수 우파들이 개거품 물고 정당하다고 외치는 것과 반대로 계엄령의 사유가 성립되지 않는 전형적인 친위 쿠데타였는데, 하다못해 조선시대 국왕도 인의와 도리를 저버린 폭정을 하면 반정을 당해 축출되는 판에 대통령이라고 해서 내란죄가 적용 안 된다는 거 어불성설이에요. 절대 왕정시대 군주라서 뭐 짐이 곧 국가다라고 외칠 처지도 아닐진데 불법적인 거병 군사동원은 국가에 대한 반역이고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이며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적대행위입니다. 계엄령의 사유는 뭐 그쪽이 말하는 대로라면 뭐 국회 독재로 인한 예산 삭감, 또 부정선거, 종북 좌파 친중 간첩들에 대한 대처인데, 예산 삭감은 민생 예산을 건드리지 않은 국회의 적법한 권한 행사였고, 부정선거는 증거 하나 내놓지 못한 허위였고, 간첩 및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는 수사기관, 정보기관, 방첩기관이 있을진데 그런 적법한 계통을 활용하지 않고 뭐 했단 말입니까?
경찰청 안보수사국, 국가정보원, 국방정보본부, 방첩사령부, 공직수사처 등 대공기관, 정보기관, 수사기관들이 멀쩡하게 있는데 굳이 계엄령을 내려서 법 위에 엘리트 통제기구를 두는 것은 전형적인 뉴월드의 공작질에 해당합니다. 본 계시탐정이 마라나타 업계에 처음 발드러났을 때 많은 글들을 읽었는데 대환란 때 일어날 일들을 그 환상을 통해 본 사람이 쓴 글이 있었어요. 이게 보시면은 켄 피터스에게 주어진 예언과 꿈, 휴거와 대환란, 나는 대환란을 보았다. 천구백팔십일 년 팔월. 천구백팔십일 년에 꿈으로 꾼 것이었, 꿈으로 본 것이었고 이천일 년에 이 글이 공개되었답니다. 음, 이게 무슨 내용인가? 이제 중요한 부분만 또 읽어드릴게요. 보시면은 그는 거의 모든 곳에 전략적으로 배치된 크고 평평한 스크린을 통해 의사를 전달했다. 모든 채널과 주파수가 그의 연설에 맞춰져 있었다. 히틀러는 그가 처음에 나타났을 때 받아들여지지 못했지만 이 남자는 즉시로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졌다. 온 세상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새로운 때에 대해 말하고 지구 평화의 새로운 지향과 세계 시민권을 위해 현재의 시민권을 포기할 필요에 대해 말했다. 세계 질서에 대해 말했다. 내가 미국 시민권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자 이것은 나를 놀라게 했다. 이 남자의 신질서를 확신하지 않았다. 나의 자유와 애국심은 즉시로 침략당했다. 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난 속도로 그의 새로운 계획을 수용했다. 나는 사람들이 정말로 속히 그리고 저항 없이 그들의 권리를 포기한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새로운 때와 세계 질서에 대해 언급하며 즉시 모든 사람들에게 그게 받아들여졌습니다. 자유와 애국심은 침해를 당하고 모든 사람들은 신속하게 저항 없이 권리를 포기했대요. 또 보세요. 군 경찰과 텔레비전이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추적하며 감시한다. 새 지도자와 그의 법은 저항을 받지 않았다. 더 이상 선출된 관공직원들이 없었다. 헌법이 나라의 법이 아니었다. 우리 헌법이 너무나 쉽게 평화군법으로 대체되다니 충격적. 프라이버시가 없다. 군 경찰이 도처에 있었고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추적하며 감시하고 있었다. 헌법은 평화군법이라는 걸로 대체되고 국민이 선출한 공직자들 대신 새 지도자가 임명한 공직자들만 존재했고 군과 경찰이 도처에서 모든 것을 추적하고 감시했답니다. 또 보세요. 이런 일이 어떻게 미국에 너무나 속히 그리고 아무런 저항도 없이 쉽게 일어났지? 어떻게 이런 일이 미국에 너무나 빠르게 아무 저항도 없이 일어났는지 의아해하는 주인공이었다.
천구백팔십일 년에 미국의 어떤 카톨릭 신자가 꾸었던 이 대환란 꿈에서 나온 이 꿈 꾸고 나서 이 사람이 개종했대요. 그, 어쨌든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이천이십사 년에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하루아침에 벌어질 뻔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너무 스무스하게들 넘어가시는데 계엄령이 선포되던 날의 포고문 내용은 상상을 아득하게 초월하는 아스트랄한 거였습니다. 보시면은 계엄사, 국회, 지방의회 정당활동금지, 모든 언론과 출판 계엄사 통제, 어, 군부대의 무력을 이용한 국회 진입, 계엄사에 의한 정치활동 금지, 언론과 출판 통제, 국회 및 지방의회 정당활동 금지, 모든 의료인 사십팔 시간 내 복귀 명령, 불복종 시 처단, 불복종 시 영장 없는 체포 가능, 계엄법에 의한 처단 가능, 국회가 무력으로 국회에 진입하고 정치활동과 정당활동의 금지, 언론 출판의 통제, 국회 및 지방의회 활동 금지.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조항들인지 정말 감이 안 오십니까? 영장 없는 체포도 가능하대. 샹. 음. 만약에 그날 국회 다수당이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이었다면, 그것도 지난 총선에서 보수파들이 그토록 바라던 대로 이백 석 가까이 획득한 당이었다면 그날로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까? 일단 계엄령의 해제가 불가능한 것은 물론이고 그대로 전체주의 통제국가로 전환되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소리 없이 말살되는 것이고 이제는 대놓고 뉴월드의 괴뢰정부가 완성되는 상황이라고요. 입 주디만 띄면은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운운하던 보수파들은 윤석열이 계엄령을 내리던 그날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가 말살될 뻔했다는 거 정말 모르십니까? 국회에서 정부 예산안을 삭감했다면 일단 국회에서 승인해준 예산만 가지고 정책을 진행하고 일이 잘 안 되면 국회에 책임을 넘기면 되는 거지. 그게 계엄령까지 내려가지고 국회를 불법화하고 총선을 부정선거로 몰아가고 국회의 의결에도 계엄 해제를 거부한다면 이것이야말로 민주주의의 말살이 아니고 뭔데요? 흔히 뉴월드 음모 세력을 대표하는 용어인 deep state란 거는 국민이 선출하지 않고 권력자에 의해 임명된 관료 집단들이 실권을 잡고 실질적인 권력자 행세를 한다는 의미인데, 국왕과 대통령이 독재자가 될 확률이 의회 독재가 벌어질 확률보다 아득하게 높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대통령만 국민이 뽑은 게 아니라 국회도 국민이 뽑은 국민의 대표자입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은 국회에 있으며 모든 독재국가들은 국회가 무력화되고 정부의 앞잡이 거수기로 전락하는 순간부터라고요. 행정부가 입법부의 견제를 받지 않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독재입니다.
옛 로마 공화국은 옥타비아누스 아우구스투스가 로마 군단 지휘권과 호민관 특권으로 원로원을 무력화시키는 순간 무너졌어요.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가 됐죠. 유명한 에스에프 시리즈인 스타워즈에서도 은하공화국이 은하제국으로 변신하는 내막은 공화국 의장이 자신이 조작해낸 전쟁으로 국가 비상사태를 만든 후에 그것을 빌미로 전권을 쥐고 공화국 의회를 무력화시킨 거였고, 앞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대환란 환상도 휴거와 대지진, 대격변이라는 비상사태 와중에 적그리스도가 비상대권을 쥐고 통제체제를 수립한 거죠. 공산체제들도 마찬가지예요. 북한의 최고인민회의, 중국의 전국인민대회와 전국정치협상회의 등 국회에 해당하는 기관들이 제구실을 못하고 공산당의 주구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번 윤석열의 계엄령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선관위의 부정선거, 종북 좌파와 친중 간첩, 국회의 정부 예산 삭감, 이재명 등등 이런저런 적들을 만들어서 내세운 뒤에 그걸 핑계로 계엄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투입해 국회를 무력화시키는 순서였습니다. 연출된 위기상황과 만들어진 비상사태, 그리고 스스로를 불의에 맞서는 정의로 우상화하고 지지자들의 눈과 귀를 가린 건 덤이죠. 또 보시면은 북한 관련 사항이 심각하다. 당장 출동해야 될 수도 있다. 심지어 북한 관련 사항이라고 계엄군으로 투입될 병사들까지 속였는데, 만약 윤석열을 빨리 탄핵해서 직무정지하지 않고 계속 내버려 뒀으면은 예전에 이회창 선거 캠프의 총풍 사건 때처럼 북한에게 알바비 주고 휴전선에서 총 좀 쏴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일부러 대남 도발을 유도한다든지, 전방에서의 군사적 충돌을 벌인다든지 해서 판을 뒤집을 위험성도 충분했습니다. 안 내려오면 쳐들어간다, 붕짜자 붕짜 하는 거지. 이걸 눈치챘는지 북한이 전에 없이 조용하게 지금 숨만 죽이고 있잖아요. 괜히 어, 빌미 줄까봐. 에휴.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게 바로 전형적인 신세계 질서의 수립 과정이자 일루미나티의 권력 장악 수법 아닌가요? 본 계시탐정이 주야장천 윤석열을 경계해온 게 괜한 기우로 보이십니까? 이 뉴월드의 괴뢰가 아주 전형적인 일루미나티의 수법으로 백오십 분이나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신세계 질서를 만들 뻔했는데, 대체 그렇게나 시대의 징조니 정세분별이 운운하면서 음모론 장사를 헤쳐먹는 분들께서는 이런 게 정말 그 눈깔에 안 보이십니까? 왜 항상 이런 거는 본 계시탐정의 눈에만 보인단 말입니까 진짜. 아, 내가 이상한 거야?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회가 무력화되는 순간 자유민주주의는 끝장입니다. 국민 주권을 대변할 기구가 없는데 민주주의가 뭔 소용이야. 그때부터는 대통령의 자비를 구걸할 수밖에 없게 된다고요. 많은 보수 우파들이 건국절 운운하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만 기억하시는데 그날은 정부 수립일이고 그보다 먼저 오월 삼십일일에 대한민국의 제헌 국회가 먼저 있었습니다. 대통령을 뽑기 전에 국회의원 총선거가 먼저 있었고요. 오십 총선거. 음? 정부가 수립되기 전에 국회가 먼저 있었어요. 법률이 제정되기 전에 헌법이 먼저 만들어졌단 말입니다. 제헌절이 괜히 있어요? 국회를 부정하고 무력하려는 시도는 그 취지와 의도가 무엇이든 독재를 하겠다는 것이고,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의 국민이라면 국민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런 시도를 하는 자를 끌어내리고 축출해야 옳은 거란 말입니다. 대한제국의 신민으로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의 시민으로 살고 싶으십니까? 본 계시탐정이 지난 문재인 좌파 정권 기간 동안 그렇게나 대통령 욕을 하고 비판했어도 저희 부모님은 일도 걱정 안 하셨는데 정권 바뀌고 제가 윤석열을 비판하니까 저희 어머니께서 혹여나 제가 그 정권에 의해서 무슨 변이라도 당하지 않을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우가, 너 윤석열 욕 좀 그만해라. 대구 출신의 평생을 보수 우파로 살아오셨음에도 그렇게나 자유민주주의를 외치고 자본주의 시장경제체제와 한미동맹을 부르짖는 이 정권이 전 정권보다 민주적이진 않다는 걸 직감하셨던 모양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절망스러운 것은 눈과 뇌에 뭐가 씌었는지 똥오줌 못 가리고 놀아나는 이 가축 같은 사람들이에요. 보시면은 국회는 범죄자 소굴, 입법 독재를 통해 국가의 사법행정 시스템을 마비시키고 블라블라. 국회의 계엄령 해제 요구를 차단 불용하겠다는 것이다. 국회의 계엄령 해제 요구를 차단 불용한 후에 그 총뿌리와 군홧발이 어디로 향할 거라 생각하십니까? 또 보세요. 계엄 포고령에 의해 국회 활동과 정당 활동을 금지했기에 이후 정당들이 작당하여 계엄 해제 결의를 하는 것은 포고령에 위반된다. 계엄 해제 의결은 무효이며 포고령을 위반한 의원들은 모두 구속돼야 한다. 국회를 일단 폐쇄하고 국가 최고 비상위원회를 구축해야 된다. 의회 경비대는 모두 철수하고 철수하지 않고 계엄군에 저항하면 국회를 포격해도 상관없다. 아, 이런 새끼들이 히틀러한테 박수를 쳤구나. 어? 국회를 금지하는 계엄 포고령 자체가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겠다는 선전포고인데 미쳐도 단단히 미친 우파들이야. 이거. 계엄군에 저항하면 국회를 포격해라? 에라이 개새끼들아. 이씨. 이 나라 우파들이 이제 민주주의를 외칠 자격이 없어요. 자격이. 이 씨발 것들아 진짜.
또 보세요. 국가와 위정자들을 위한 칠십 시간 연속 기도. 국가가 위태롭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김건희 여사 특검을 놓고 북한 공산군에 의해 낙동강 방어선까지 불러버려. 아니 그 비상계엄 때문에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씨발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렸다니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하루아침에 말살하려는 시도를 벌였던 그 뉴월드 괴뢰 새끼를 위한 기도를 뭔 낯짝으로 올리고 있냐 지금. 미친 개들 아니야? 아, 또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의 위기, 하나님의 강권적 도우심을 위해, 위해 기도하자. 정동수 목사. 변개되지 않은 킹제임스 성경 본다고 그리도 거들먹거리면서 정치에 미쳐가지고 제대로 눈깔이 삔 정동수 목사의 꼬라뱅 보니까 묵상하고 연구하고 상고한 거 실전에 못 써먹으면 좆도 쓸모없는 헛껍데기란 거 다시금 뼈에 새깁니다. 아니 정동수 씨, 내가 너랑 같은 목사인 게 쪽팔려 이 새끼야. 요한계시록 강해를 그렇게 많이 했으면서 당신이 그리도 빨아제끼는 윤석열 대통령이 저지르는 짓이 계시록 십삼 장의 짐승의 행태와 겹쳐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짓은 같은 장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의 행태랑 어딘가 닮은 점이 있지 않던가? 계시록 백날 쳐보면 뭐해? 어? 아휴, 또 보세요. 에스더 기도운동에서는 국가와 위정자들을 위한 칠십 시간 연속 기도. 아이고 모세와 아론이 뒷목 잡겠네. 어디서, 어디서 우리 이름 팔고 지랄하겠다 이거. 칠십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위기로부터 대한민국을 구해주실 줄 믿습니다. 어, 구해주셨으니까 윤석열 탄핵되지. 어? 탄핵이 안 된다는 예언 이루어지도록 기도합시다. 그 일주일 뒤에 탄핵된다는 얘기는 안 하시디? <laughs> 아, 거짓말을 안 했다? <laughs> 에스더 기도운동 부분하고 또 이 눈깔 삐져. 한기사 에스더가 사실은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 아니죠. 예? 당신네들이 그토록 구세주 마냥 메시아 마냥 찬양하고 경배하던 윤석열이 계엄령 발령했을 때 백오십 분 동안이나마 신세계를 맛보고 행복하셨을 텐데 그 백오십 분의 신세계가 그냥 신세계가 아니라 신세계 질서가 될 뻔했다는 것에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성경에 보면 주여 주여 하면서 주님의 계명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자유민주주의를 개거품 물고 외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뿌리까지 뽑아버리는 자를 물고 빨고 있다니 이런 민중들이 나중에 적그리스도 나타나면 그렇게 환호하는 모양입니다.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면서 말이야. 계시록 십삼 장 사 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